자, 아니, 요, 요 따로 있잖아. 자, 자, 요, 전부, 저, 자기 돈 빼는 거야, 자. 자, 요 놓고, 예, 또 같이 놓고, 이렇게. 자, 소미도 놓고, 어, 요, 자, 어, 그렇게, 아, 일부러 빼놨어, 그러면 빼기 좋으라고.
자.
자, 돈 딱 쥐고 이렇게 있다가, 자, 똑같이, 이제 시작하면. 자, 다은이도 돈 주세요.
자.
저 의자 땡기지 말고.
다이아나.
어, 의자 딱 땡겼어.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같이 이거 빼자.
사, 자, 동영상 찍을 거거든.
찍고 있어요.
자, 어, 자, 하나, 하나, 둘, 돈
자, 하나, 둘, 셋.
그래서 펼쳐봐.
빼세요. 자, 돈, 돈 자랑인데, 이렇게, 자, 이렇게 들고, 이렇게, 이렇게 들고.
예!
자, 저, 엄마 보여주세요.
엄마.
자, 다은이도 보여주세요.
예.
예! 다은이도 보여주세요. 어우, 이쁘겠네, 그제?
그래서 이건 어디 버리노?
오, 다은이 봐봐. 다은이 너무 이쁘겠다, 요.
모아놓으세요, 음식은 그냥.
뭐
오, 이쁘다.
다은이 것도 찍어주세요. 오, 이쁘다.
동갈 동갈이다.
이거 봐.
많으면은 어머니 들고 갈 때, 엄마 들고 갈 때 가서 그거 버리고, 더 많으면 우리 집에서 버리고.
엄마.
이건 내 먹던 아닌데.
어?